네, مرحبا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아랍어 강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시원스쿨 아랍어 왕초보 탈출 일 탄 일 강으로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 저는 여러분과 함께 아랍어 왕초보 탈출을 같이 할 한신실이라고 합니다. 저와 함께 오늘 아랍어는 어떤 언어인지 간단하게 배워보고요. 그리고 아랍어 알파벳 몇 개 우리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오늘 아랍어의 특징과 알파벳에 대해서 좀 배워볼 건데요. 자, 아랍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여러분 물론 아, 아랍어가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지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العربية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서 뭘 느끼셨나요? 아랍어는 아, 읽는 방향이 이쪽이 아니라 이쪽이구나 라고 느끼셨죠? 맞습니다. 아랍어는 여기에서 이쪽 방향으로 읽거든요. 그래서 제가 다른 인간과 다르게 이 방향에 서 있죠. 보통 선생님들이 이쪽에 서 계시잖아요. 아랍어 읽는 방향으로 이렇게 제가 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 여러분들은 아, 아랍어는 우리말과 반대 방향으로 읽는다라고 한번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العربية가 아랍어로 아랍어라는 뜻인데요. 자, 아랍어는 일단 어떤 언어인지 우리가 인트로로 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엔이 지정한 세계 육 대 공용어입니다. 굉장히 대단한 언어죠. 물론 우리 한글 너무 대단하고 아름답고 멋진 언어이지만 전 세계에서 한국만 쓰고 있습니다. 그, 그쵸? 그래서 너무 훌륭하지만 공용어가 되기는 힘들어요. 그런데 아랍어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기 때문에 유엔이 공식으로 지정한 육 대 공용어 중에 하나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언어 중에 하나고요. 두 번째로는요, 오십칠 개 이슬람 국가에서, 제가 아랍 국가라고 하지 않았어요. 이슬람 국가에서 사용하는 종교 언어입니다. 아랍어를 모국어로 쓰는 아랍 국가들은 약 이십일 개에서 이십이 개 정도 되는데요. 그 국가들을 뛰어넘어서 각자의 언어를 가지고 있지만, 뭐 인도네시아나 이런 곳이요. 각자의 언어를 가지고 있지만 이슬람교를 믿는 국가들은 대부분 아랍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쓰는 언어가 바로 아랍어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아랍어가 이렇게 대단한 언어인 걸 내가 알았어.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얘를 어떻게 좀 외워보고 써볼까? 우리 한번 고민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랍어의 특징 첫 번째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자, 아랍어의 특징은요, 알파벳을 연결해서 표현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있는 여기에 있는 요 단어가 있는데요. 지금은 여러분들이 하나의 덩어리 또는 하나의 그림으로 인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가 여러분들의 편의를 위해서 색깔을 좀 이렇게 통일을 시켜봤는데요. 원래는 이렇게 알파벳이 하나, 둘, 셋, 네 개짜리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아랍인들이 쓸 때는 어떻게 쓰냐면 다 연결해서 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처음 만났잖아요, 여러분. 제가 미트라는 말을 이렇게 전체 다 연결해서 썼어요. 이렇게 써도 우리는 미트라고 읽고요. 또 어떻게 써도요? 이렇게 써도 우리는 미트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아랍어는 영어의 필기체가 존재한다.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간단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아랍어의 특징 두 번째 같이 살펴볼 건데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뭔가 굵직굵직한 것도 있지만 약간 잔잔한 이 부스러기들이 던져져 있는 거 보이시죠? 자, 이 부스러기들은 아랍어의 모음입니다. 자, 아랍어 모음은 세 개 이렇게 있는데요. 자, 보시면 모음은 자음 위아래에 표시한다. 지금 내가 자음인지 모음인지 어떻게 알아 하시겠지만, 자, 지금은 우리가 그림으로 인식하기로 했어요. 두꺼운 건 자음이고 얇은 건 모음인데 이 부스러기들은 자음을 기준으로 위아래에 이렇게 위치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랍어의 특징 세 번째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제가 어떤 한 알파벳을 가지고 왔는데요. 얘는 우리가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제가 임의로 바라고 좀 말을 할게요. 자, 바라는 이 알파벳이 있는데요. 독립적으로 쓸 때는 이렇게 쓰는데, 자, 보세요. 어두형, 어중형, 어 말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이건 무슨 말이냐면 하나의 단어에서 이 알파벳이 가장 머리에 들어갈 때는 어두형, 요런 형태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중간에 쏙 들어가 있을 때는 어중형 요렇게 말을 하고요. 마지막에 들어갈 때는 어말형, 끝 말자를 써서 이렇게 세 가지 형태가 존재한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 번씩만 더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알파벳이 있는데 혼자, 지금 혼자 덜렁 있죠? 혼자 쓰일 때는 그냥 독립형, 단독으로 쓰일 때라고 되어 있죠. 혼자 덜렁 이렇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 형태 한번 볼까요? 자, 똑같이 생겼는데요. 어, 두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어두형은요, 단어의 앞에 쓸 때라고 되어 있죠. 자, 여러분 어두형이 어려운 개념이 아니라 원래는 이렇게 쓰였는데 어두형은 뒤에 누가 온다는 말이니까 뒷문을 이렇게 열어놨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어두형 이렇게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어중형은요, 단어의 중간에 쓸 때. 자, 그래서 어중형, 앞문도 열려있고 뒷문도 열려있는 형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말형은요. 어말형은 가장 마지막에 오는 형태이기 때문에 단어의 끝에 쓸 때 원형과 최대한 비슷한 형태로 써준다. 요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아랍어의 특징들을 대략적으로 살펴봤어요. 그러면 드디어 아랍어 알파벳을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랍어 알파벳은요, 자음이 총 스물여덟 개가 있고요. 모음은 아까 제가 잠깐 말했다시피 세 개가 있는데요. 우리가 자음을 먼저 배우도록 할 거예요. 스물여덟 개의 자음을 조금 조금씩 뜯어서 같이 배워볼 건데요. 자, 여기에 있는 이 아랍어 알파벳이 총 스물여덟 개인데요. 오늘 배울 알파벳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여기에 있는 이 여섯 개의 알파벳을 우리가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울 알파벳 제가 한 번씩만 읽겠습니다. 바, 타, 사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짐, 하, 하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여섯 개의 알파벳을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로 배울 알파벳은 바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새로운 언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나는 새로 태어났다, 나는 아기다 이렇게 생각하고 아기가 된 마음으로 좀 따라해 주세요. 자, 같이 한번 읽을게요. 바, 바. 잘 읽으셨어요. 제가 어릴 때 이걸 어떻게 외웠냐면 그냥 바구니처럼 생겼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바구니의 바라고 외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얘의 이름은 바인데요. 음가. 자, 음가는 비읍의 음가와 비의 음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음가가 중요한 이유는 나중에 모음과 연결해서 읽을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얘의 이름은 바입니다. 됐죠? 그러면 우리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바는요, 제가 이렇게 줄을 그어놨는데요. 여기 요렇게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줄을 기준으로 제가 한 번 더 써볼게요. 하나, 둘, 바구니를 쓴다는 마음으로. 여러분 책에 보시면 줄이 다 그어져 있죠? 그 위에 한 번 이상씩 꼭 써보세요. 자, 그 다음에 어두형을 한번 써볼게요. 자, 여러분 어두형은 뭐였죠? 단어의 가장 앞에 오면서 뒤에 누가 연결될 여지를 주는 거였죠? 자, 그러면 어두형은 요렇게 하고 뒤에 누가 올 거니까 문 열어주고 점만 찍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뒤에 누가 올 거니까 문 열어주고 점 찍어주면 어, 두형이 완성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중형, 중간에 오는 형태죠? 자, 그러면 중간에 올 때는요, 앞문 열고 뒷문 열고 점 찍어줍니다. 한 번 더요. 앞문 열고 뒷문 열고 점 찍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잘하고 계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말형 한번 볼게요. 자, 어 말형은요, 내 뒤에 아무도 안 온다는 말이죠. 자, 그러면 앞에는 누가 오는데 뒤에는 아무도 안 오니까 그대로 문을 탁 닫아주시면 돼요. 어 말형입니다. 여러분 한 번씩 다 써보셨을 텐데 아랍어 쓰는 기분이 어떠세요? 나쁘지 않죠? 이렇게 좀 여러분들이 같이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알파벳을 배울 건데요. 자, 그 다음 알파벳은 똑같이 앞에 있는 바구니처럼 생기긴 했는데 위에 점이 두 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웃고 있는 것 같잖아요. 그죠? 자, 여러분 이 알파벳의 이름은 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타, 시작! 타, 한 번 더요. 타, 이렇게 합니다. 제가 이거를 어떻게 외웠냐면요. 앞에 있는 거랑 너무 많이 헷갈릴 것 같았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거는 어쨌든 내가 바구니에 바라고 외웠는데 이 타는요. 자세히 보니까 점이 지금 몇 개가 있죠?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점이 두 개라고 생각하지 않고 점이 두 개라고 생각했어요. 왜요?
음가를 기억하고 싶었거든요. 얘는 무슨 음가예요? T의 음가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서 하나만 더 기억했으면 좋겠는 게 저는 여기 top도 적고 싶어요. 왜냐면 우리 다음에 점이 두 개 있는데 점이 밑에 두 개 있는 애가 나오거든요. 자, 걔랑 얘랑 많이 헷갈립니다. 자, 그래서 점이 두 개 있으면서도 점이 top 위에 두 개 있는 애는 뭐예요? T의 음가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써볼 건데요. 제가 앞, 앞서 바에서 좀 공들여서 써드렸잖아요. 요거를 그냥 써버리려고 한 거예요. 자, 이거는 여러분 이렇게 활짝 웃는 형태로 써주시면 됩니다. 한번 쓰셨나요? 한 번 더 쓸게요. 하나, 둘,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자, 어두, 어중, 어말 형태 한 번씩 써볼게요. 자, 어두형은요, 뒤에 아무도 안 오니까 문 열어주시면 됩니다. 어중형은요, 앞뒤로 누가 올 거니까 문 열어주시고요. 뒤에 누가 오니까 여기 열고 앞뒤로 문 열고. 제가 이걸 봤는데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저는 타는 정말 너무 귀엽다라고 생각했는데 저 혼자 그렇게 생각을 했더라고요. 여러분이라도 그렇게 생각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어, 말형은요, 이렇게 이렇게 뒤에 아무도 안 오니까 문 닫아주시면 됩니다. 너무너무 잘하셨고요. 우리가 지금 바랑 타까지 했으면 그 다음 알파벳은 더 쉽게 알 수 있어요. 자, 같이 한번 볼 건데요. 자, 이 알파벳의 이름은 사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사. 한 번 더. 사. 이렇게 읽습니다. 자, 여러분 이 사의 음가는 바로 티에이치의 음가예요. 티에이치 이 음가거든요. 번데기 할 때. 자, 그래서 여러분 티에이치 음가 사 이거를 기억할 때 제가 어떻게 외웠을까요? 점이 지금 몇 개가 있죠? 점이 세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셋 하지 말고 어떻게 해요? 쓰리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쓰리의 뭐요? 사. 같이 한번 읽을게요. 사. 한 번 더. 사. 이렇게 합니다. 사. 자, 그러면 여기에 점이 딱 세 개가 딱 있는데 여러분 제가 힌트를 하나 드리면요. 아랍어 알파벳 중에 점이 이렇게 세 개가 딱 붙어있다 그러면 시옷의 음가가 유사하게 납니다. 싸 할 때도 시옷이 조금 생각이 나잖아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싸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타까지 잘했으니까 싸는 더 잘할 수 있어요. 자, 요렇게 해서 점을 세 개 콕콕콕 찍어줍니다. 자, 한 번 더요. 요렇게 해서 점을 세 개 콕콕콕 찍어주면 우리가 독립형을 완성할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두형은요. 요렇게 해서 솟은데에 여러분 점을 찍어주시면 좋아요. 솟은데 점을 찍어주시면 더 밸런스가 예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어중형 한번 볼까요? 어중형은 앞문 열고 뒷문 열고 점 세 개 찍고, 아랍어는 정말로 점이 중요한 언어입니다. 점의 언어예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요. 이렇게 해서 점 세 개씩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가 무려 알파벳 세 개를 완성했습니다. 가장 헷갈리는 알파벳인 바타사를 이렇게 완성을 해봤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알파벳도 한번 볼 건데요. 자, 그 다음 알파벳의 이름은 짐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짐, 한 번 더. 짐 이렇게 읽습니다. 제가 이 알파벳이랑 나머지 여러분 책 보시면 이 알파벳에서 그 다음 알파벳, 그 다음 알파벳 이 세 개가 점이 자꾸 바뀌잖아요. 너무 헷갈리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헷갈리는 거는 스토리로 막 기억을 했어요. 어렸을 때. 자, 이거는 아무 이유는 없습니다. 그냥 제가 지어낸 거예요. 자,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 사람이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손에 짐을 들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유는 없어요. 그냥 이 알파벳의 이름이 짐이라서. 짐을 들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이 사람이 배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왔다라고 좀 생각을 해주세요. 이거는 제가 나중에 써먹을 거거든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짐입니다. 자, 그리고 얘의 음가는 지읒의 음가와 J의 음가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짐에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점인데요. 제가 여기에 쓸 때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보세요. 네, 이렇게 썼습니다. 자, 여러분 특이한 점은 뭐였어요? 점 밑으로 볼록한 게 내려오게 썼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아까 이 설명을 할 때 이 볼록한 게 뭐라고 했죠? 배라고 했어요. 배가 이렇게 볼록 나. 배가 이렇게 볼록 나오면 여러분 뱃살이 어떻게 돼요? 뱃살이 처지죠? 자, 그래서 배가 볼록 나온 알파벳들은 어떻게 해요? 줄 밑으로 처지게 그려주셔야 돼요. 자, 이거는 아랍어에 볼록한 알파벳들이 너무 많은데 공통적으로 그렇게 써주는 겁니다. 자, 제가 한 번 더 쓸게요. 하나, 둘, 점 찍고 여기에 있는 이 아름다운 물결 모양을 따라오시고 싶은 분들 있으실 텐데 너무 힘드시면 이렇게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요건 한 번 더 쓸게요. 하나, 둘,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어두형이랑 어중형이랑 어말형이랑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 보시면 어두형이랑 어중형이 뭔가 많이 바뀌었어요. 그죠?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자, 이 상태에서 연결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랍인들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알파벳이 뒤에 뭔가 연결될 때, 즉 어두형과 어중형이 될 때는 댕강 잘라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온 이 배를 다 어떻게 하고 댕강 잘라내고 싶죠? 잘라내시면 돼요. 자, 나의 뱃살이 잘리는 느낌으로 댕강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뭘 살려줘야 될까요? 점을 정확하게 살려주셔야 돼요. 자, 여기서도요. 하나, 둘. 자, 여기 한 번 더 쓸게요. 지금 어두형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잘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어중형은요. 앞에도 누가 오고 뒤에도 누가 오니까 앞뒤로 이렇게 누가 연결될 여지를 주시면 됩니다. 됐죠? 한 번 더 쓸게요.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어말형은 내 뒤에 이제 더 이상 아무도 누가 오지 않아요. 그래서 최대한 원형을 살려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앞에는 누가 오고 뒤에는 아무도 안 오니까 요렇게 요렇게 찍어주시고요. 자, 제가 위에 한 번 더 크게 써드릴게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짐 다들 완성하셨죠? 손에 짐을 들고 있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배가 볼록 나온 사람이 이렇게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여기에서 좀 많이 써드렸어요. 왜? 다음 거를 좀 편하게 하려고요. 자, 여러분 이 알파벳의 이름은 하인데요. 자, 일단 생긴 걸 한번 볼게요. 제가 아까 여기에 사람이고 배가 이렇게 볼록 나온 사람이 짐을 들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짐이 어디 갔나요? 없어졌어요. 무거운 짐이 없어졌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막 우리가 삼십 킬로그램짜리 무거운 짐을 막 이렇게 들고 다니다가 호텔에 탁 내려놓으면 기분이 어때요? 하, 너무 좋아요. 그죠? 이름이 뭐라고요? 하예요. 같이 한번 읽을 건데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하가 아니라 들어보세요. 하예요. 한 번 더요. 하. 이거 가장 정확한 발음은 뭐냐면요. 유리창에 우리 하트 같은 거 그릴 때 하, 이렇게 해서 그리는 거 있잖아요. 그게 가장 정확한 발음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볼게요. 하, 하, 이렇게 합니다. 짐을 딱 하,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아까 짐 잘 썼으니까 이거는 좀 편하게 하실 수 있겠죠? 제가 한번 더 쓸게요. 자, 독립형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두, 어중, 어말형은 점만 없애주면 돼요. 자, 두 번씩 쓸게요. 하나, 둘. 하나, 둘. 요렇게 제가 삼각형 이쁘게 그리는 거는 너무 힘드시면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중형은요. 앞에 누가 오고 뒤에 누가 오고 앞에 누가 오고 뒤에 누가 오고. 자, 그 다음에 어말형은요. 이제 내 뒤에 아무도 안 오니까 요런 거에 좀 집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지는 마세요, 여러분. 자, 우리가 김을 이렇게 쓰면 되는데 뭐 이렇게 쓰나 이렇게 쓰나 다 똑같은 김이지 않습니까? 그죠? 제가 최대한 요렇게 좀 써드리고 있는데 그래도 막 요런 요런 디테일에 너무 치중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컴퓨터 글씨체니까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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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점이 없다는 거. 점이 없이 하, 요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자, 아랍어 알파벳 하까지 했고요. 자, 그 다음 알파벳 한번 볼게요. 자, 여러분. 그 다음 알파벳. 아까 우리 여기 사람이 이렇게 있었어요. 그리고 배가 볼록 나온 사람이 이렇게 있었는데 손에 짐이 있었다가 짐이 없어져서 너무 좋았는데 짐이 지금 어디로 갔나요? 짐이 지금 머리 위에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너무 힘들고 너무 짜증나서 침을 뱉는다라고 생각하세요. 침을. 너무 논리가 없지만 외우려고 이러는 거예요. 자, 침을 뱉을 때 우리는 어떻게 침을 뱉을까요? 하, 이렇게 뱉습니다. 같이 한번 읽을게요. 하, 시작. 하, 한 번 더. 하, 이렇게 있습니다. 어, 선생님, 저는 너무 쑥스러워서 그냥 카라고 할래요. 안 돼요.
왜냐면 아랍어의 K 사운드, 깔끔한 K 사운드가 따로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하 이렇게 읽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제가 쉼표 안 해놓고 여기 키읔이랑 히읗 같이 해놨죠? 그래서 하 이 발음이고요. 여기에도 이 케이에이치 사운드가 같이 납니다. 하. 그래서 모음이 들어가면 하, 히, 호 이렇게 발음되거든요. 자, 그러면 우리 이거는 발음이 좀 특이하니까 세 번 같이 읽도록 할게요. 자, 같이 읽을게요. 하. 한 번 더요. 하. 한 번 더요. 하. 이렇게 읽습니다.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끌어내는 마음으로 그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쓰는 거는 쉽겠죠? 자, 점만 제대로 찍어주시면 됩니다. 아, 이제는 뭐 아랍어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었지만 내가 아랍어 쓰는 건 잘할 수 있지 이런 느낌 드실 거예요. 자, 어중형은요 이렇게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앞뒤로 연결되니까요. 자, 제가 조금 빠르다 싶으시면 멈추시고 따라오셔도 돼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은 최대한 원형을 살려준다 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써주시면 우리가 하까지 어두, 어중, 어말형 완성을 해봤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복습을 하면서 한번 딱 정리를 해야겠죠? 자, 복습하기. 자, 여러분 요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바구니 세트들 나왔는데 어, 이렇게 생긴 건 뭐였더라? 점이 두 개 있는 거, 점이 세 개 있는 게 뭐였더라? 라고 한번 생각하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일 위에 있는 거는 뭐였죠? 바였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거는요. 그렇죠. 점이 두 개, 타였어요. 자, 그 다음은요. 사였습니다. 그죠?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에 배가 볼록 나온 사람이 혹시 하, 하, 뭐 이렇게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그러면 이거 뭐였어요? 짐이었습니다. 잘하셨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요. 하, 그냥 하가 아니라 어떻게 한다고 했죠? 하, 그쵸? 하, 이렇게 한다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요. 하, 하 이렇게 한다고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가 아랍어 알파벳까지 배워봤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너무 고생하셨어요. 지금 첫 강좌인데 아랍어가 어떤 단어인지, 그리고 알파벳의 구조가 어떤지, 그리고 알파벳 여섯 개까지 우리가 외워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차근차근 저와 함께 하시면 여기에 있는 다음에 또 만나요라는 표현도 아랍어로 직접 읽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이거는 제가 매번 끝날 때마다 여러분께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다음 강좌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일랄리까!